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베이비 도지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분석을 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베이비 도지를 지금 이제 주봉상으로 지금 현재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주봉상으로 보고 계시는 거고, 어, 제가 어저께 이제 말씀을 좀 드렸던 내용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좀 다시 한번 좀 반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좀 선을 하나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베이비 도지코인은 어, 여기를 닿았었을 때 어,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베이비 도지코인이 하락이 나왔었을 때 여기를 닿게 되면 어, 상승이 나오고, 어, 지금은 뭐예요? 어, 원바닥, 어, 투바닥, 아, 쓰리바닥까지는 좀 아닐 것 같아요. 쓰리바닥까지는 좀 아닐 것 같고, 어, 지금 현재 이 전저점보다 지금 이제 올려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계속적으로 연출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베이비 도지코인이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요렇게 요런 방향성을 갖고 좀 움직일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에 대한 매물대를 우리가 좀 살펴보시게 되시면은 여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 베이비 도지코인이 좀 더 크게 올라가기 위해서, 베이비 도지코인이 좀 더 큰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 지금 현재 요 가격에 들어왔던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을 받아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어, 긴 윗꼬리가 좀 생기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여러분들. 어, 긴 윗꼬리가 어, 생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긴 윗꼬리가 생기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여기에서 물려있던, 여기에서 물려있던, 여기에서 물려있던, 여기에서 물려있던, 여기서 물려있던, 여기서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들이 본절가로 왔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됐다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됐다가 플러스 일 퍼센트가 되면 본전 심리가 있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에 대한 구십구 퍼센트에 대한 개인 투자자들은 아우, 본절가 왔으니까 매도하고 나가자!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긴 윗꼬리가 계속적으로 생기는 것은 어, 요 가격에, 요 가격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을 받고 나서 지금 현재 세력들과 고래들과 전주들이 지금 현재 물량을 어, 받아먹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거래량이 터졌는데 지금 현재 매도에 대한 흔적이 보인다, 안 보인다? 매도에 대한 흔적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였습니다. 어, 만약에 고래들과 상어들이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를 끌어올렸었을 때 매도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라고 제가 말씀 좀 드렸었죠. 어, 역헤드앤숄더가 나오면서 주가가 폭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고래들과 상어들과 전주들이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다? 어, 물량을 어, 많이 보유하고 있다. 어, 물량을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이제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되면은 어, 이 전 고점 부분까지 어, 돌파 나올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비 도지코인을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어, 이름은 베이비 도지 되겠습니다. 어, 도지코인에 대한 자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최근에 일론 머스크하고 일론 머스크 아들이 나와가지고 베이비 도지코인이 굉장히 큰 폭으로 좀 상승이 좀 나왔었어요. 그래서 어, 일론 머스크가 등장을 하면은 도지코인이 상승을 하고, 일론 머스크 아들이 상승을, 아들이 나오게 되면은 베이비 도지코인이 어, 상승하는 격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베이비 도지 관련 밈코인을 올리면서 화제가 되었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어, 트윗 해당 부분에 대해서 이십사 시간 만에 이백이십팔 퍼센트까지 폭등을 한 적이 있는데, 어, 이백이십팔 퍼센트에 대한 폭등이 아니라 그때 예전에 상승이 나왔었을 때 얼만큼 상승을 했어요? 어, 육백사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음, 제가 요거를 좀 가지고 왔었는데 여러분들 요거는 좀 신경을 안 쓰셔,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베이비 도지 코인은 지금 현재 비에스씨의 여러분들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 원래 비엔비 체인에 대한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이 바로 베이비 도지 코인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어, 비엔비 체인이 원래 원래 비엔비 체인이었는데 이제 비에스씨로 바꾼 것은, 어, rebranding으로 한 거예요, 여러분들. Rebranding. 그래서, 어, 비엔비 체인에 대한, 어, 이런 뭐야 새로운 이름이 정해졌다. 그래서 비엔비 체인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비엔비 체인 같은 경우는, 어, 이더리움보다 수수료가 저렴하고 굉장히 빠르고, 어, smart cont-, contract에 대한 실행과 디앱 운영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브이엠까지 지금 이제 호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런 영향을 지금 이제 누가 받고 있다. 어, 베이비 도지 코인에 대한 호재로 우리가, 어, 생각을 해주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비엔비 체인은 전체 시가총액 중에 지금 이제 오 위를 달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 베이비 도지가, 어, 비엔비 체인 기반으로 만들어졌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어, 시바이누 코인하고 페페 코인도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어, 솔라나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 누굽니까? Cat in a Dog's World, 그리고 봉크 코인, 그리고 보메 코인, 팝캣 코인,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분들. 뭐 오피셜 트럼프 코인도, 어, 지금 이제 솔라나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솔라나 코인이, 어, 상승을 하게, 하게 되면은, 어, 같은 밈코인에 대한 이런 상승도 우리가 좀 부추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더리움이 지금 현재 전고점 돌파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시바이누 코인과 페페 코인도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어, 봐야 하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페페 코인, 어, 지금 현재 시, 어, 베이비 도지 코인 같은 경우는 어, 비엔비 체인에 대한 밈 기반 암호화폐, 암호화폐로서 지금 현재, 어, 부동산에 대한 출시와 그리고 부동산에 지금 현재 진출을 했다라고 합니다. 어, 이 프로젝트를 만약에 사용을 하게 되면 두바이에서 아파트를 직접적으로 구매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아랍에미리트 골든 비자 자격과 함께 부동산 매입을 가능하게 하고 최초에 대한 암호화폐 프로젝트로서 구매 금액이 이백만 디르함을 넘을 경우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베이비 도지 이 부동산에 대한 벤치는 이전과는 다른 전혀 다른 방식으로 유형 자산에 대해서 연결하겠다라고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어, 베이비 도지코인이 사 주년 기념 성과에 대해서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일 날 이천이십오 년 어, 유월 이일 날, 어, 베이비 도지코인에 대한 사 주년을 맞이를 하였습니다. 커뮤니티에 대한 주도 이니셔티브야 자선 기부로 유명한 이 프로젝트는, 어, 공식 그 트위터 X에 대한 게시물을 통해 여정을 반영을 하고 주요 이정표를 강조하고 지금 현재 커뮤니티에 대한 참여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시-, 자선 사업에 대한 영향력, 그리고 커뮤니티에 대한 참여, 그리고 기술 발전에 대한 중심을 둔 베이비 도지는 블록체인 산업에서 여러 밈코인에 대한, 어, 청사진을 지금 현재 설정할 정도로 굉장히 또 많이 또 유명해졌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금 현재 베이비 도지코인은, 어, 밈코인 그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베이비 도지코인을 좀 우리가 뭐로 좀 연결을 해보시게 되시면은, 어, 시바이누 코인하고도 같이 좀 연결이 될 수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뭐 소각이 뭐 잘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밈코인에서 유틸리티 토큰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코인이 몇 안 돼요. 그래서 시바이누 코인, 어, 페페 코인, 그리고 베이비 도지코인까지 지금 현재, 어, 봉크도 여러분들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 네 개가 좀 핵심적으로 좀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은 지금 현재 막강한 커뮤니티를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어요. 어, 보유자 수만 일억 구천만 명이, 되, 명이 되고, 지금 현재 텔레그램에 백팔십만 명, 그리고 그 트위터 X에 이백칠십만 명 플러스 팔로우까지 엄청나게 좀 늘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개 구조 및 동물 복지를 위한 기부와 파트너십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한다라는 점이 굉장히, 어, 좋은 점입니다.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는, 어, 드문 밈코인이다. 시간이 지나마, 지나감에 따라서 공급이 감소하고 가격 상승에 대한 가능성까지 우리가 좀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좀 지금 베이비 도지가 좀 상승이 좀 나오지 않아서 좀 심리적으로 많이 좀 힘드시겠지만, 어, 제가, 어, 영상을 계속적으로 좀 찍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어, 구독하고, 어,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어, 영상을 찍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